한미 관세 협상이 타결돼서 수출 불확실성이 해소되고 국익 중심 실용 외교의 성과다 그러면서 상호 관세를 십 퍼센트로 인하했고 농축산물 시장 개방과 디지털 규제 철폐는 논의에서 제외됐고 삼천오백억 달러 펀드는 조선업이 천오백억이고 대미 투자가 이천억이다. 품목 관세 최혜국 대우를 적시했다. 저 말 지금 다 없어졌습니다. 아니, 저기 지금 네 개를 성과라고 써놨던 네 개가 지금 아무것도 현실화된 게 없어요. 근데 관세 협상이 타결됐다고? 다 거짓말이에요. 예, 다 거짓말. 아니 저기 구체적인 내용이 다 써 있는데 저거 더 도대체 어디 간 거냐고. 저건 누구랑 협상한 거야? 누구랑 협상하고 누구랑 타결한 거야? 저 협상했으면 뭐 제이 외환위기가 오고 어? 무슨 관세 협상은 지금 진행 중이고 이제 하고 있는 거고. 자, 관세 협상 어, 하면서 지금 탄핵될 수도 있었다라는 얘기도 하고 이재명이 어, 이제는 또 제이 외환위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에, 분명히 칠월 삼십일일에 이재명이 페이스북에 관세 협상이 타결됐다라고 하면서 아주 구체적으로 조건을 제시를 해요. 그러면서 타결됐다고 저렇게 올렸습니다. 미국과 저게 칠월 삼십일일이에요. 미국과의 관세 협상을 타결했습니다. 큰 고비를 하나 넘었습니다. 세계 최대 시장인 미국과의 협상은 우리 국민주권정부의 첫 통상 분야 과제였습니다. 아, 그러면서 저렇게까지 얘기를 하고 통상합의에 포함된 삼천오백억 불 규모의 펀드는 양국 전략산업 협력의 기반을 공고히 하는 것으로 조선, 반도체, 이차전지, 바이오, 에너지 등 우리가 강점을 가진 산업 분야에서 우리 기업들의 적극적인 미국 신장 진출을 돕는 역할을 할 것이다. 특히 이중 천오백, 천오백억 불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조선협력 전용 펀드다. 그래서 우리 기업의 미국 조선업 진출을 든든하게 뒷받침할 것이다. 어, 협상은 상대가 있습니다. 그래서 쉽지 않습니다. 뭐 어쩌고 뭐 대단한 협상을 한 것처럼 앞으로도 정부는 국익 중심 실용 외교를 항상 최우선 원칙으로 삼겠습니다. 저렇게 써놓고는 이제 와서는 저 협상했으면 뭐 제이 외환위기가 오고 어? 무슨 관세 협상은 지금 진행 중이고 이제 하고 있는 거고, 아니 저것뿐만이 아니라 강유정은 그 대변인은 합의문이 필요 없을 정도로 잘된 협상이다. 또 그렇게 얘기를 했었죠. 저 보시면 합의문이 굳이 필요 없을 정도로 서로 이야기가 잘된 회담이었다. 전 팔월 이십사일에서 이십육일 그 한미 정상회담 때 얘기죠. 저렇게 협상이 잘 됐는데 민주당도 칠월 삼십일일 관세 협상 타결됐다고 하면서 위에 민주당이 올렸던 포스터들 한미 관세 협상이 타결돼서 수출 불확실성이 해소되고 국익 중심 실용 외교의 성과다 그러면서 무슨 각계각층의 반응 얘기를 해가면서 너무나 잘 됐다 그러면서 상호 관세를 십 퍼센트로 인하했고 십 퍼센트 인하를 했고 농축산물 시장 개방과 디지털 규제 철폐는 논의에서 제외됐고 다 거짓말이에요. 예, 다 거짓말. 삼천오백억 달러 펀드는 조선업이 천오백억이고 대미 투자가 이천억이다. 품목관세 최혜국 대우를 적시했다. 저 말 지금 다 없어졌습니다. 아니, 저기 지금 네 개를 성과라고 써놨던 네 개가 지금 아무것도 현실화된 게 없어요. 근데 관세 협상이 타결됐다고? 저 타결, 저 타결은 뭐, 무슨 타결인가요? 어떻게 된 거예요, 저 타결은? 지난주까지도 관세 협상 잘했다고 현수막 걸려 있었어요. 아니, 저기 구체적인 내용이 다 써 있는데 저거 더 도대체 어디 간 거냐고. 저건 누구랑 협상한 거예요? 누구랑 협상하고 누구랑 타결한 거야? 그 뭐하러 유엔은 가는 거예요? 트럼프도 못 만나고 그냥 혼자 유엔에서 떠들고 올 거면 유엔 뭐하러 가는 겁니까? 아니, 그리고 저건 칠월 달, 칠월 초에 김민석 총리 되자마자 생쇼를 벌이면서 경주 에이펙 관련 인프라 시설 진척사항 잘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그렇지 않아도 에이펙 현장 점검을 해서 경주로 달려가고 있고 현장 사항을 종합 파악해서 향후 계획을 세울 거고 점검 후에 바로 보고를 드린다고 하더니만 그 경주 박물관 안에다가 만찬장이라고 팔십억을 들여서 짓고 있다가 화장실을 안에 안 만든 거가 발견이 돼가지고 만찬을 거기서 안 하고 라한 호텔이라는 곳으로 옮기겠다. 그러면서 또 거짓말하는 게 참석 인원이 너무 늘어서 여기서 만찬장에서 할 수 없게 됐다. 아니, 그러니까 저걸 만든 이유가 참석 인원이 많기 때문에 경주에 만찬을 할 만한 장소가 없어서 만든, 만든 거였거든요. 그런데 참석 인원이 더 많이 오게 돼서 라한 호텔로 옮긴다? 이 또 폭삭 망하게 했던 잼버리, 새만금 잼버리가 생각이 납니다. 네. 과연 트럼프는 오겠, 오겠는가? 아니, 한 달 남았는데 온다 안 온다 지금 확답이 없어요. 확답이 없습니다. 자, 미국에 도착을 했는데 지금 트럼프는 못 만나고 어, 블랙록의 경영자만 만난다. 네. 이 방미 기간 중에 안토니오 구테흐스 유엔 사무총장 그리고 프랑스, 이탈리아, 우즈베키스탄, 체코, 폴란드 정상 등과 연쇄 양자회담을 갖는다. 근데 트럼프와는 회담이 안 잡혔다. 이런 거죠. 지금 유엔 안전보장이사회에 에, 지금 의장국이기 때문에 안전보장이사회 의장국이라서 우리가 에, 그 의장국의 의장으로서 공개 토의를 주재할 예정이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네, 에, 뭔가 유엔이 대단한 곳인 줄 알고 가, 가서 한 번만 연설하고 한 번만 회의를 해보면 아, 이 별거 아니구나. 너무 허탈하구나. 특히나 유엔 총회에서의 연설은 듣는 사람이 이 트럼프나 바이든 뭐 이런 식의 미국 대통령이 연설할 때는 어, 총회장이 총회장이 꽉 찹니다. 근데 에, 기타 다른 나라들 나라 어, 정상들이 연설할 때는 반도 안 찬다. 반도 안 찬다. 옛날에 문재인 갔을 때인가요? 그 유엔 총회 연설 회장이 되게 화제가 됐었는데 텅텅 비어서 저희 문재인의 연설 당시 사진인데 저렇게 텅텅 비었다. 보통 저 꽉 찰 때는 저 자리들이 저기 지금 의자가 두 개 놓여 있고 세 개 놓여 있고 저런데 저기 의자를 그 좁혀 앉아가지고 완전히 꽉 차게 됩니다. 저게 이게 그 교회 에, 좌석들처럼 생겨가지고 사람이 뭐 정해져서 앉는 게 아니라 앉고 싶은 대로 앉을 수 있는 식으로 의자를 막 끼워 넣어서 앉을 수가 있게 돼 있는데, 이를테면 어, 트럼프의 유엔 연설이나 바이든의 유엔 연설 뭐 이런 걸 어, 비교해보면, 네. 이게 문재인 때에 텅텅 비어있는, 저 옆에도 텅텅 비어있죠? 앞에도 텅텅 비어있는데 제가 볼 때, 어, 이재명 연설 때도, 어, 저 정도 수준일 거다. 그런데 트럼프 연설 때는 보시면 이렇게 꽉 찼다. 그 전, 더 크게 잡은 사진들도 있어요. 그걸 보면 옆에까지 꽉 차 있고 그렇거든요. 그냥 미국 대통령이 연설을 하면 그 유엔 외교관들도 전부 다 들어와 가지고 그 연설을 들으려고 하는데 그 외 다른 정상들이 연설할 때는 뭐 별 관심이 없다. 네, 이게 바이든 연설 때죠. 어, 이때도 보면, 어, 아까 한 명, 두 명 앉아있던 그 데스크 앞에 일곱 명, 여덟 명씩 막 꽉 차워서 앉아, 앉아 있잖아요. 네, 에, 지금 계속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외환 보유고가 너무 낮기 때문에 삼천오백억 불은 말이 안 된다. 아니, 이게 당연한 거예요. 당연한 얘기인데 저희가 처음에 협상 타결했다고 했을 때부터 칠월 삼십일에 협상 삼천오백억 불로 타결했습니다라고 할 때부터 아니 외환 보유고가 우린 사천억 불인데 삼천오백억 불을 도대체 어디서 빼서 줄 수 있다는 얘기냐. 일본 같으면 일조 이천억 불의 외환 보유고가 있기 때문에 오천오백억 불이면 반 정도니까 가능할 수 있다. 몇 년 내에 뺄 수 있다라고 하지만 우리가 도대체 어떻게 삼천오백억 불을 뺄 수 있냐. 그렇게 얘기했는데 아니 대만만 하더라도 대만만 하더라도 어, 외환보유액이 외환보유고가 오천칠백육십육억 달러, 우리보다 훨씬 많습니다. 네. 우리는 지디피 대비 외환보유고가 이십이 퍼센트에 불과한데 대만은 지디피 대비 외환보유고가 칠십삼 점 칠 퍼센트다. 네. 일본은 지디피 대비 외환보유고가 삼십 점 육 퍼센트인데 일본은 더군다나 준기축통화국, 그러니까 엔화는 거의 준기축통화로 불리죠. 거기다가 어, 미국하고 무제한 통화 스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오천오백억 불을 충분히 할 수 있는데 우리는 이게 불가능한 금액이다. 이게 삼천오백억 불이 가능하려면 우리 경제 규모에서는 최소 외환보유고가 구천억 불은 돼야 된다. 근데 구천억 불을 지금 사천백억 불 가까이를 모으는데 아이엠에프 이후 이십오 년간 모은 금액입니다. 근데 사천오백억 불인데, 자, 하여간 뭐, 어, 이 이재명 정부의, 정부가, 정권이 무너진다라고 하면 결국 외교, 관세, 뭐 이런 문제들로 인해서, 어, 밖에서부터 압박으로 무너지게 될 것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런데도 이 국회에서 머릿수 가지고 밀어붙이기는 계속되고 있는데, 예, 조희대 대법원장을 어떻게든, 어, 쫓아내려고 혹시라도 재판 재개되고 이 모든 지금의 이 정치적 혼란의 원인은 이재명의 재판, 어, 이재명이 열두 개 혐의 다섯 개 재판을 받는 와중에 대통령으로 당선된 것이 모든 이 정치적 혼란의 원인입니다. 이재명의 죄를 없애기 위해서 지금 배임죄를 폐지한다고 하고 있고, 이재명 재판이 재개될까봐 어떻게든 대법원장을 물러나게 하려고, 그리고 대법관들 숫자를 대폭 늘려가지고 이재명이 대법관들을 대거 임명하는, 이재명 임기 중에 대거 임명해서 어떻게든 자신에 대한 재판을, 어, 무죄로 만들든지 아니면 죄를 없애든지 어떻게든 재판 자체를 없애든지 공소 취소라든지 하여간 다양한 방법으로 지금 어, 자신의 죄를 없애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는데, 그러나 과연 에, 대한민국에서 그게 가능할지. 지금 말도 안 되는 이유로 조희대 대법원장에 대해서 청문회를 열겠다. 구월 삼십일에 청문회를 열겠다고 법사위에서 지금 어, 일방적으로 밀어붙였습니다. 추미애가 검찰개혁 청문회를 하다가 갑자기 조희대 청문회로 청문회를 바꿨어요. 지금 조희대 대법원장뿐만 아니라 오경미, 이흥구, 이수견, 박영재 대법관, 오민석 서울중앙지방법원장, 지귀연 서울중앙지법 부장판사, 천대엽 법원행정처장, 한덕수 국무총리, 자기들이 퍼뜨린 음모론을 물어보겠다고 어, 자기들이 지금 청문회를 강행하고 있는데, 이 청문회하고 비슷한 에, 느낌의 지금 청문회가 지금 하고 있는 검찰개혁 청문회입니다. 여기서 어, 박상용 검사가 이화영 부지사를 기소했었던 박상용 검사가 아, 이 연어 술파티 회유 의혹 이걸 물었더니 일 년 반 전에 대법원 확정 판결까지 모두 사실 무근이다라고 결론이 났던 사안이다라고 얘기하고 있고, 국힘에서는 대법원장에 대한 청문회 자체가 사법 파괴의 입법 쿠데타다라고 얘기하고 있고, 또 이 조희대 회동, 조희대가 한덕수와 아, 또 정상명, 또 그리고 뭐 김충식인가요? 뭐 이렇게 네 명이 예, 회동했다라는 의혹을 제기한 정청래와 김어준 그리고 여당 의원들 열 명 아, 가까이를 전부 고발하겠다. 지금 그렇게 얘기하고 있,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박상용 검사는 어, 법사위 청문회에서 이화영 덕분에 국정원 문건이 입수가 됐다. 회유 같은 건 전혀 없었다. 연어 파티 같은 거 한 적 없다. 회초밥 파티 없다. 이화영 부지사가 검사가 묻지 않았던 내용까지 상세히 구체적으로 진술해서 진술의 신빙성이 컸다. 허위 자백이 아니라 적극 진술한 거다. 이화영 부지사가 지적해서 증거를 새로 찾은 것도 있냐 그랬더니 국정원 문건을 한번 보자고 얘기를 했었고, 법원이 영장 발부해서 국정원 문건이 입수됐다. 그러니까 이 국정원 문건이라는 것도 이화영이 먼저 알려줘서 알게 됐다라는 겁니다. 자, 이 뭐, 어, 이화영이 자백했다는 사실을 오히려 이 박상용 검사의 입을 통해서 더 확인이 되고 있는, 지금 이화영이 모든 거를 밝히고 오히려 국정원 문건 같은 거를 알려줘서 증거로 확보할 수 있었다. 그랬더니 어, 이재명의 이 대북송금 사건의 변호인이었던 박균택 에, 변호사는 지금 그 법사위 의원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 박균택 변호사가, 박균택 의원이 물어보니까, 아니 그런 얘기를 하실 거면 그때 변호인으로 들어왔을 때 얘기를 하지 왜 재판 다 끝났는데 이제 와서 그런 얘기를 하느냐 라고 오히려 박상용 검사가 반박을 하고 있다는 거죠. 자, 민주당에서는 연내 배임죄를 폐지하겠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건 뭐 배임죄가 폐지하게 되면 이 재판 중인 이재명의 재판 중인 다섯 개 사건들의 전부 거의 대부분 배임죄가 들어있는데 이 배임죄들이 면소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위증교사 아, 재판에 이, 이재명 재판 중에서 어, 무죄를 받은 위증교사 부분만 빼놓고 나머지 모든 죄를 다 무죄로 만들기 위해서, 면소를 받기 위해서 죄를 없애버리는, 형법을 바꿔서 죄를 없애는 상상을 초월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민의힘에서는 제명무죄 프로젝트다 라고 하고 있는데, 이재명 배임죄가 지금 어, 이십 대 대선 허위사실 공표, 검사 사칭 사건 위증교사, 대장동 백현동 개발비리, 에프씨 후원금, 어, 쌍방울 대북송금, 법인카드 사적 유용, 이 중에서 쌍방울 대북송금과 대장동 백현동 이쪽에서 배임죄가 아, 전부 관련이 있죠. 그러다 보니까 배임죄가 폐지되면 아, 진행 중이던 재판은 면소 판결이 된다. 이제 배임죄 없애고 어, 공직선거법상 허위사실 적시죄 없애면 반 이상이 날아가는 거죠. 특히나 쌍방울 대북송금 관련해서. 그러나 민주당 내부에서도 배임죄 폐지는 선을 넘은 일이다라는 비판의 목소리가 나온다고 하면서 한 재선 의원은 이 씨비에스와의 통화에서 배임죄를 섣불리 폐지할 경우 어, 지도부의 지도력에 타격이 생길 수도 있다. 네. 국힘에서는 예, 국민의 대표인 대통령이 자신의 죄를 가리기 위해서 사법 절차를 무력화시키려는 행태는 민주주의의 근간을 흔드는 반헌법적 폭거다. 유전무죄를 넘어 제명무죄 시대를 열겠다는 대국민 선전포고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이 어, 통일교 한학자 총재 결국 이제 구속이 됐습니다. 아, 어제 영장이 결국 나왔는데 증거인멸 우려가 있다라고 하면서 이 비서실장은 영장을 기각했어요. 비서실장 영장을 기각하면서 한학자 총재만 구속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특검이 지금 선무당 사람 잡듯이 하고 있는데 글쎄요. 물론 이제 통일교 측에서는 법원의 판단을 겸허히 받아들인다 라고 하면서 앞으로 진행될 수사와 재판 절차에 성실히 임해 진실을 규명하고 이를 계기로 교단이 신뢰를 회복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 국민 여러분께 심려를 끼쳐드려 진심으로 사과드린다 라고 하고 있지만 통일교 어, 내부에서는 부글부글 끓고 있다. 뭐 이런 전언이 들립니다. 이 과연 어, 이 특검이, 특검도 그렇고 이 정권이 통일교와의 한판 승부를 어떻게 에, 끌고 갈 것이냐. 지금까지는 이제 서막에 불과했습니다. 그런데 이 한학자 여사 구속 이후로 이제 어떤 식으로 어, 통일교가 대응해 나갈지 주목이 됩니다. 뭐 저야 뭐 여기저기서 듣는 얘기가 있는데 그런 얘기들을 지금 뭐, 어, 여기 방송에서 할 얘기는 아니고 하여간 통일교가 과연 어떤 식으로 대응할 것인지 주목이 된다. 역대 어떤 정권도 통일교를 이런 식으로 직접 음, 통일교 문선명이나 한학자 이런 어, 통일교 교주를 건드린 적이 없죠. 그리고 어, 역대 오히려 이 어, 국힘이 과연 통일교하고 더 친하냐 아니면 민주당이 통일교하고 더 친하냐를 놓고 봤을 때 에, 이름만 봐도 통일교가, 그리고 어, 뭐 김일성이나 김정일 뭐 여기와 문선명 어, 전 총재와 이 막역한 사이였다, 이런 것들이 얘기가 되고 있고, 지금 뭐 어, 김계리 변호사도 통일교에는 민주당에는 통일교가 없겠냐라고 하면서 아, 이천십이 년에 문재인 조직 확충 가속 특보, 특보단 대규모 추가 인선 이러면서 최동석 통일교 평화대사를 종교특보로 영입했다. 더불어민주당도 당원 명부 오픈해서 통일교 소속 당원들이 나오면 어, 더불어민주당도 함께 정당 해산을 해라. 자, 근데 지금 민주당은 어, 굉장히 안이 복잡합니다. 이재명조차도 수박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 여당의 강성층이 있다. 쟁점이 생길 때마다 서로 문자 폭탄을 주고받고 있다. 딴지일보 게시판을 기반한 청래당이 있고, 그리고 이재명 팬카페 중심 활동한 개딸이 있다. 개딸과 청래당이 분화하는 기류다 하는 거죠. 청래당은 더불어 청래당, 클리앙, 딴지일보, 자유게시판, 딴지일보 자유게시판. 그러니까 어, 정청래의 지지 기반은 주로 김어준 어, 추종자들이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고, 이재명은 재명이네 마을, 덕후, 디씨인사이드, 디씨인사이드에 있는 이재명 갤러리 이런 곳에서 어, 모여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주요 쟁점마다 아, 개딸과 청래당은 다른 태도를 보이고 있다. 요 주요 쟁점별 이견 한번 볼까요? 이 기사에 개딸은 강선우 여가부 장관 때도 자진 사퇴해야 된다 했는데 청래당은 강선우도 안고 가야 된다. 그리고 여야 윤리특위에서 합의했을 때도 여야 협치 필요한 부분을 해야 된다고 개딸은 하는데 청래당은 야당과 손잡아서는 안 된다. 검찰개혁도 정 대표가 자기 정치하며 비현실적 법안을 추진하고 있다라는 게 개딸 입장이지만 청래당에서는 정성호조차도, 정성호 법무장관도 수박이다. 정청래와 김병기 충돌 시에도 정적, 정청래 혼자 살겠다고 도망쳤다. 근데 오히려 야당과 손잡은 김병기가 사퇴해야 된다라는 식으로 지금 아주 강성 중에 초강성 태도를 보이는 게 청래당이고, 어, 개딸들은 이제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고 나니까 좀 더 현실적으로 야당과 협치해야 된다라는 식으로 어, 태도를 보이고 있다는 겁니다. 자, 더 센 특검법 수사기간과 인원을 어, 삼십 일, 수사기간 삼십 일 연장하고 수사 인원을 더 늘린, 네. 개장, 개정안에 따라서 특검이 재량으로 연장할 수 있는 기간이 삼십 일씩 이 회로 늘었다는 거죠. 지금, 어, 해병대 특검은, 해병 특검은 원래 팔월 말까지였기 때문에 한 달 늘려서 지금 구월 말까지로 돼 있고, 어, 나머지 두 개 특검은 지금 구월 말이 일 차 수사기간 만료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어, 두 번 더 연장해서, 두 번 더 연장해서 십일월 말까지 할 수 있도록 지금 국무회의 심의에서 의결이 되면 어, 공포가 된다는 건데, 자, 윤 대통령은 지금 어, 내란 특검이 추가 기소해서 그걸로 구속이 돼 있는 거죠. 어, 직권남용이라든지 뭐 이런 혐의에 의해서 어, 구속이 돼 있는데, 에, 여기를 보석 청구를 했습니다. 그래서 보석 신문이 이십육 일 오전에 진행이 된다. 아, 이거는 지금 지귀연 부장판사가 아니라 형사 삼십오 부 백대현 부장판사에 의해서 진행이 됩니다. 사건의 일 차 공판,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 혐의 등 이 일 차 공판을 한 다음에 바로 보석신문을 해서 보석으로 풀어서 재판을 받게 할 것이냐 여부가 결정이 됩니다. 근데 내란 사건에 대해서는 이미 불구속 상태인 거고, 어, 지금 이거는 직권남용 이쪽으로만 구속이 돼 있는 건데, 윤 대통령은 방어권 보장과 건강상 이유 이걸 들어서 보석으로 풀고 재판을 받게 해달라라고 주장하고 있는 겁니다. 네.